그래, 좋다. 받아주지. 이오마 아스트랄!
카이트, 오늘이야말로 결판을 내주겠어. 붙어보자!
듀얼리스트의 자존심을 걸고 너에게 도전하겠어. 그리고 이기겠어.
Duel!
나의 턴!
내 턴이다. 나는 몬스터를 일반 소환! Turn end!
그럼 사냥을 시작하겠다. Draw! 나와라, 포톤 어드밴스! Turn end.
가자!
자, 이 녀석의 턴이다.
내 draw! 나는 몬스터 turn end!
그럼 사냥을 시작하겠다. Draw! Turn end다.
가자!
이 녀석의 턴이다.
Draw! 나는 몬스터 turn end!
나의 턴.
자, 어떻게 나올 건가?
Draw! Turn end다.
가자! 내 draw! Turn end!
나의 턴.
자, 어떻게 나올 건가?
Draw! 마법 카드 융합을 발동! 몬스터를 융합 소환! 등장하라, 트윈 포톤 리저드! 트윈 포톤 리저드 효과 발동! 나와라, 포톤 사벨 타이거! 나와라, 포톤 케로베로스! 등장하라, 넘버즈 30! 이 세상 모든 것을 그 불길한 힘으로 녹여버려라! 파멸의 애시드 골렘! 어둠 속에 빛나는 은하여, 희망의 빛으로 변하여 나의 심복에 깃들어라. 빛의 화신이여, 지금 강림하라. 등장하라, 갤럭시 아이즈 포톤 드래곤! Turn end다.
나의 턴!
내 draw! 카드를 세트! Turn end!
그럼 사냥을 시작하겠다. Draw! Turn end.
가자!
자, 이 녀석의 턴이다.
내 draw! Turn end!
나의
자, 어떻게 나올 건가?
Draw! Turn end다.
나의 턴!
내 draw! Turn end!
그럼 사냥을 시작하겠다.
자, 어떻게 나올 건가?
Draw! Turn end.
나의 턴!
자, 이 녀석의 턴이다.
내 draw! 카드를 세트! Turn end!
나의 턴.
자, 어떻게 나올 건가?
Draw!
나의 턴!
Turn end다. 자, 이 녀석의 턴이다.
네, draw.
그럼 사냥을
Turn end.
자, 어떻게 나올 건가?
시작하겠다. Turn end다.
나의 턴!
네, draw. Turn end.
그럼 사냥을 시작하겠다. Draw! 카드를 덮어둔다. Turn end.
나의 턴!
자, 이 녀석의 턴이다.
네, draw. Turn end.
나의 턴. Draw! 나와라, 포톤 케로베로스! Turn end다.
가자.
자, 이 녀석의 턴이다.
네, draw. 해석. 마법 카드 발동.
겨우 그 정도인가?
Turn end.
나의 턴.
자, 어떻게 나올 건가?
Draw!
나의 턴!
Turn end다.
네, draw. 카드를 세트.
그걸
Turn end.
나의 턴.
자, 어떻게 나올 건가?
Draw! 카드를 덮어둔다. Turn end.
가자.
자, 이 녀석의 턴이다.
넷, draw.
그럼 사냥을
Turn end.
자, 어떻게 나올 건가?
시작하겠다. 의식 마법, 광자룡 강림을 발동! 몬스터를 의식 소환! 등장하라, 나이트 오브 포톤 드래곤! 등장하라! 몬스터를 advance 소환! 등장하라, 넘버즈 46! 천둥소리여 울려 퍼져라! 번개여 번쩍여라! 현현하라, 금색의 용! 신형용 드래글루온! 나오너라, 포톤 슬레이어! 묘지 오버레이 스나이퍼를 제외하고 효과 발동! Turn end다.
나의 턴!
네, draw. Turn end.
나의 턴. Draw! 나와라, 포톤 파이레츠! 배틀! 해치워라, 드래글루온! 화염신격! 제대로 끝내지 못했나?
아직 우리 life가 다 없어진
Draw.
Turn end다.
가라, 유마!
그래! 몬스터를 난 절대 포기하지 않아.
참회할 준비는 되어 있나?
Turn end!
Draw.
말 잘했어, 유마. 하지만 이 상황은
보도록 해라. 몬스터를 어드밴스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나와라 포톤 파이레츠. 얄궂은 운명이여, 명하여라. 마음을 철퇴로 바꿔 어리석은 자를 향해 휘둘러라. 나오너라 넘버즈 9 천개성 다이슨 스피어. 배틀. 참회할 준비는 되어 있나?
난 포기하지 않아. 계속 전력을 다하다 보면.